딱 밀리면은 확 우르르 밀리니까. 아, 제가 왁스구나. 빛이 안 보이네.
네, 여러분, 우리를 감성에 푹 젖게 만들어준 목소리 왁스였습니다. 큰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저쪽에 가서 보자, 그냥 차라리.
자, 올해 여주 도자기 축제가 지금 한창인 가운데 오늘 이 무대도 어느덧 정점을 향해서 치닫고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의 세 번째이자 마지막 아티스트를 제가 소개해 드려야 되는데요. 네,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죠. 저는 이분을 트롯계가 낳은 최고의 만능 엔터테이너라고 소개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정말 한마음으로 기다리는 이분 한번 제가 불러볼게요. 자, 여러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이찬원!
계신 여러분들 대단히 반갑습니다. 가수 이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 길었다. 퇴근길이 고배구나. 맥주.